기다림 속에 피어난 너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하나, 둘, 셋,
네.
무릎 풍선 주세요.
오, 나온, 엄마 나오고 있어.
그렇지. 눈 떴다. <laughs> 아이고야.
아유, 아유. 세 시 사십사 분입니다.
에.
아유, 반가워, 우리 딸.
힘들었나 보다.
똥 쌌죠?
여보 너무
잘했어. 괜찮아, 잘했어.
싸셨네.
여보 나왔어, 백령아.
아유, 잘했다.
똥을 싸셨어.
아유, 나왔어.
나와줘서 다행이다.
아유, 엄마 얼굴 좀 봐요.
나와줘서.
너무 이뻐, 여보 너무 이뻐.
이렇게
아유야.
우리 여기 밑으로 자를 거야.
이 자르세요.
아유.
좀 즐겨요. 응. 쭉 밀듯이 잘라야 돼요.
어이, 그래.
자, 됐어요.
어.
아이고 이쁘다.
아,
아이고 이쁘다 백령아.
엄마 반가워요. 어.
아이고 백령이. 아이고 백령이.
아, 어, 그래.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백령이 엄마예요.
아, 예쁘다. 어이구, 옳지. 우리 백령.
아이고, 엄마 품에 가니까 또 울음을 멈추네.
어이구.
아이고.
아이, 괜찮아. 자, 두 번 나오는지 좀 볼게요.
예.
아유, 눈 떴어. 어, 아빠 좀 봐라.
아유.
어휴.
아이고 여보.
아, 아빠야, 아빠야. 아빠야, 너. 백령아, 아빠야.
아빠 울어요.
아이고, 고맙다.
아,
아유, 내가, 내가 아빠야.
아빠 울어요.
아빠야. 어, 어, 왜 입을 삐죽대? 아빠인데. 아이고, 아빠야. 아빠가 우리 백령이 너무 사랑해.
백령이 사랑해. 아빠 목소리 알아들었어요?
아, 인중이 아빠 닮았네.
아,
아이고, 백령이. 아이고, 백령이 아빠 목소리 기억나?
아이고 이뻐라.
사랑으로 안아줄게 영원히.